양육 전 나의 모습. 새가족반을 하기 전에 저의 모습은 항상 제자훈련을 시도하고 다시 마음먹고 다시 시도하지만 항상 끝까지 마무리를 못하는 그런 성도였습니다. 일의 핑계, 그리고 육아의 핑계 여러 가지를 들어가면서 다음에 할게요 라는 말과 함께 항상 거절과 내가 잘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싸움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는 미루면 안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또다시 가지게 되면서 새로 시작하는 마음을 먹고 어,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다가가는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양육 과정이 나에게 준 유익은 어, 전에는 해피부스를 통하여 확신반 기도학교 이렇게 제자훈련을 받아왔었는데 어, 새가족반은 어떤 유익한 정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지 너무 궁금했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새가족반을 들어올 기회가 되어서 어, 기대감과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목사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는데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과학적으로 분석, 이해를 어, 시켜주는데 귀에 쏙쏙 신기하면서도 과학적인 증거들이 있다는 것이 너무나 신기했고, 그러면서 아직 교과서에는 진화론이 있다는 안타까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과서는 아직이지만 어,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을 또다시 새롭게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어, 양육과정 이후 결단. 머리로는 알고 마음으로도 알지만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게, 어, 제 자신이 참 한심스럽고 변화를 무서워하며, 어, 두려워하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하겠지만 그렇게 나아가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어, 변화에 대한 무서움과 맞서 싸우며 한 발짝 한 발짝 서서히, 어, 제 자신의 모습을 찡그린 얼굴에서 환한 미소를 바꿀 수 있도록 제 자신과의 싸움에, 어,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의 응원과 옆에서 지켜주는 셀리더와 그리고 셀원들을 보며 힘내서 힘들어도 넘어지지 않도록 결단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꼭 보이겠다고 다시 한번 더 결단하겠습니다. 어, 열정적으로 최고의 명강의를 해주신 권준우 담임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신 셀리더 김은미 집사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먼저 귀한 자리에 저를 세워주신 사랑하는 목사님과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양육 전 나의 모습. 제자훈련 전 과정을 이수하고 몇 해가 지나고 생물인 믿음을 관리하지 못해 다시 듣게 되었습니다. 작년부터 제자훈련을 다시 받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는데 목사님의 권면으로 시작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올해 초 저에게 육체적인 시련이 왔습니다. 몸과 마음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결심하고 작정하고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더욱 힘썼습니다. 그래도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자꾸 흔들리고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를 선포했습니다. 그래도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으며 주님의 돌보심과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크신 마음은 가슴 깊이 느껴지지 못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굳건한 믿음을 주시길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양육과정이 나에게 준 유익. 사 년 만에 다시 듣게 되는 새가족반 첫날, 아침부터 기대하고 일찍 교회로 향했습니다. 사 년 전에도 너무 좋았지만 다시 듣는 새가족 공부가 귀에 쏙쏙 들어오고 이해도 참 잘 됐습니다. 물 흐르듯 진행되는 강의도 감동이었습니다. 창조에서부터 믿음의 성장까지 알차고 푸짐한 한 상을 받아먹는 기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셀리더님이 계셔서 더욱 든든했습니다. 교육 후 가족과 식사를 하면서 교육 중에 배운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창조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자신있게 얘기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런 귀한 훈련의 자리에 초대해 주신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늘 저의 모든 순간에 힘이 되시고 반석이 되어주신 하나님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양육과정 이후 결단. 무언가를 새로 시작하는 것은 행복하고 즐거운 일입니다. 저에게는 제자훈련이 그렇습니다. 어렵게 다시 시작한 귀한 교육을 기도로 준비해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항암 중이고 앞으로 수술과 방사선과 몇 가지 과정이 더 남아있지만 제자훈련과 함께 더욱 담대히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음은 가꾸는 것이라는 말씀처럼 저의 믿음이 시들지 않도록 제자훈련을 통해 강하고 건강하고 어떠한 시련과 고난에도 뿌리를 깊이 내리는 믿음이 되도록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일날 저에게 레마가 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저는 이 말씀을 붙들고 질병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저를 귀한 자리에 앉혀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남은 제자훈련 전 과정을 잘 이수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주님의 제자가 될 것을 이 시간에 결심합니다. 감사합니다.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